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삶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게 하소서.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팔십일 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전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팔십일 편은 이스라엘의 명절인 초막절에 불려졌던 노래로 추정합니다. 아마도 이 삼 절에서 초하루는 이스라엘의 나팔절인 칠월 일일을, 보름은 칠월 십오일에 시작하여 팔 일간 계속되는 초막절을 가리킬 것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특별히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보호하심을, 그 조상들의 광야 생활을 기념하면서 팔 일 동안 초막을 치고 거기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명절이었습니다. 동시에 이 초막절은 추수를 다 마치고 곡식을 거두어 창고에 저장하는 절기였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 불렸습니다. 즉, 추수에 대한 감사가 넘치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속하셨는지 그 구속의 은혜까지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이 초막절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인은 그러한 절기 때에 그러한 은혜를 받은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할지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저희들 모두를 향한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들 모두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동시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열매와 은혜들을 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은 말해줍니다. 바로 그러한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요. 시인은 크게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기쁨으로 예배하라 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서 시인은 반복해서 기쁨으로 예배하라고 초청하고 말합니다. 일 절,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라. 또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이 절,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삼 절, 나팔을 불지어다. 이 절에서는 특별히 악기를 동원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어, 삼 절에서 이 나팔을 불지어다 라는 말은, 여기서 나팔은, 어, 쇼파르인데, 어, 일반 사람들이 부는 나팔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부는 양각 나팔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악기를 더한다는 의미보다는 이러한 기쁨의 축제와 예배가 시작됐으니 모두 와서 참여하라 라는, 어, 그런 뜻입니다. 요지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기쁨의 예배에 다 모여 다 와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함으로 예배하라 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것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의 마땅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기쁨과 감사요.
어, 이것이 오늘 시편이 우리에게 주는 예배에 대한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까? 오늘 시편은 명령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인도하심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의 합당한 반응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요. 시인은 이어지는 사 절부터 칠 절까지 그 기쁨과 즐거움의 근거가 되는 구원과 인도하심의 은혜에 대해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서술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애굽에서의 종살이와 노역에, 노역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은혜, 그리고 시내산과 광야에서 베푸신 인도하심과 응답의 은혜이죠. 애굽 아래서 한평생을 노예로 살다가 그렇게 비참하게 없어질 수밖에 없었던 민족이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인 은혜로 살리셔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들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민족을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인도하심 가운데 이들은 때때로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이들 가운데 언제나 신실하셨죠. 그래서 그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으며 무엇보다 그들 가운데 공급하셨습니다. 그렇게 구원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주신 것을 시편 기자는 다시 한번 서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명령하는 것이죠. 너희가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해라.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예배할 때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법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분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을 누리는 것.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곳에서 그 책에서는 일문일답에서 하나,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에 대해 이렇게 말해줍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첫 번째 존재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어, 이 원문 영어로 볼 때 그 두 개가 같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곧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어, 이 가르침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법, 그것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베푸신 놀라운 일들로 인하여 만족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때 하나님은 최고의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희 모두 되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예배에 대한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되어 나오죠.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가 듣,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이 듣는다는 단어가 이어지는 십일 절, 십삼 절에서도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어, 뒤에 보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지만 단순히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어, 이 육신의 귀로 듣는 것을 넘어서 단순히 그냥 어, 듣기만을 한다 이것이 아니라 들음으로써 순종하는 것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도를 따르는 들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구 절부터 사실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규례의 내용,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부터 시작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즐거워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길 바라신다. 이것이 두 번째 요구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삼 절에서도 말합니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약속으로 마쳐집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을 친히 다루실 것이고 무엇보다 우리를 우리 가운데 영원한 만족, 참된 만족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이렇게 예배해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를 이렇게 대할 것이다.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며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무엇보다 만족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시편 팔십일 편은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첫 번째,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예배하라 라고요. 두 번째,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라고, 거기까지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어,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시편 팔십일 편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그 예배에 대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어, 동시에 우리는 오늘 말씀을 어, 마무리하며 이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동기와 힘과 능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일을 먼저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이 시편의 말씀들, 여기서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행하신 일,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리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신 사랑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어, 특별히 이 시간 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특별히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아, 나의 나 된 것이 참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내가 있는 것, 지금의 우리 가정이 있는 것, 또 우리의 교회와 우리 가, 우리 나라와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또 지금까지 일해 오셨음을 기억하면서 그 기억함으로 하나님께 기쁘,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예배로까지 나아가는 저희 모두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고요. 아울러 금요일 기도 제목 따라서 함께 기도합시다. 어, 오늘은 어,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어, 특별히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어, 정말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인도하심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고 예배하게 되는 우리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특별히 우리 교육훈련부 섬겨주시는 부장집사님 이정환 집사님을 위해, 또 우리 각 부서의 선생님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그 선생님들 가운데 공급해 주시고 은혜 주셔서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어, 특별히 어, 오늘 좀 어, 저희 몽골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몽골 단기 선교에 일곱 명의 일곱 분의 장년분들과 열한 명의 청소년들이 함께 가게 되는데, 어, 정말 우리 이 몽골 단기 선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무엇보다 어, 정말 하나님께서 열방 가운데 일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돌아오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어, 또 우리 팀이 하나 되어 그렇게 한 마음으로 어, 몽골 친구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한 번 더 기도할 때 어, 샘을 위해서, 또 가을 공동체, 또 조이 선교회 창조과학계 복음과 상황, 또 우리 함께하고 있는 장학생 네 분을 위해서 기도지에 있는 제목들을 참고하셔서 저희 한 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기간 하나님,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저희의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행하신 위대한 또 놀라운 그 일들을 날마다 기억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 마중물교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 가운데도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 초등부에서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다음 세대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특별히 몽골 단기 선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 팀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을 누리고 그 가운데 몽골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따뜻함을 전할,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